안녕하십니까, 월왕때 양썰입니다. 오늘도 일을 좀 하다가 잠깐 뻘짓 하고 있습니다. 뻘짓. 지금 제가 지금 숯불 바베큐를 만들려고 드럼통에다가 지금 아주 산소를 절단하고 용접해가지고 아주 멋있게 아주 또 바베큐 그 뭐야 이거 하여튼 드럼통 바베큐 숯불을 만들려고 <laughs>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. 아, 근데 이거 혼자 만들면서 이거 또 동에서 찍기 힘드네요. 지금 다 아까 재단은 다 끝났고 이 옆에 구멍을 내가지고 이렇게 손잡이도 만들고 여기다 삼겹살 걸어놓고 오리 구워놓고, 아이 뭐 돼지, 오리, 닭, 뭐 염소 같은 다 잡아놓을 겁니다. 잡아놓아가지고 매달아가지고 대롱대롱 먹어볼 건데, 지금 제가 한 공장에 80% 됐어요. 80% 됐고 지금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구멍을 뚫고 있어요. 구멍. 예, 구멍을 뚫고 있는데 이 구멍의 용도는 이게 바베큐가 대롱대롱 매달면은 이게 불에 너무 고개 탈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게 중간에 거름망을 넣어가지고 중간 거름망 겸 이게 이제 뭐랄까 하여튼 중요한 건 열기로만 익는 거야. 숯불에 이제 불이 고기에 닿는 게 아니라 그냥 뭐야 그냥 열기로 해가지고 그 피자 먹는 화덕 있죠, 화덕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그 뜨거운 열기만 올라오고 고기에는 불이 안 닿게. 그래서 제가 일일이 다 구멍을 내고 있어요 지금. 아, 그냥 지금 더 죽겠어요. 지금 땀이 많이 나는데 이것도 이게 시청자한테 어떻게 보여주려고 한번 찍고 있습니다 지금. 구멍 다 내가고 잠깐만요. 이게 구멍을 내는 이유가 이 기름기도 자 밑으로 이제 숯불로 빠지고, 제일 중요한 거는 탄고기 안 먹으려는 거야. 탄고기 안 먹으려고. 이거 안 걸려 죽어. 사람이 너무 바깥에 야외에서 먹으니까 안 걸려서 안 되겠어. 탄 거 많이 먹으니까. 지금 구멍을 다 냈고 이제 산소 좀 잠그고 잠깐만요. 이 산소가 조심해야 돼. 이게 이거 살 한번 그거 가면은 살 다 녹아버려. 잠깐만. 이게 열기가 뜨겁습니다 아주 이거. 이게 불을 대니까 이게 납작해져요. 나 평탄하게 펴야 되니까. 다 됐어요. 그리고 지금 이 뚜껑을 보시면은 이게 손잡이를 아까 얘기해 드렸죠. 여기다 이제 대롱대롱 매달 거예요, 고기를. 이 역할은 이제 가운데 집어넣고, 이제 안 들어가. 아, 가운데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 되면은 뭐야, 그 불이 고기 직접 안 달 거 아니에요. 그러면 탄 고기를 안 먹는 거야. 그냥 열기로만 익히는 거야. 열기로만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제.